유압과 수압에 대해서 알아보고 유압을 통해서 기계의 움직임을 이해할 수 있는 유압의 이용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우드락 중 가장 긴 막대에 지금 구멍 뚫린 요 가운데 부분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할핀으로 넣어서 연결해 줍니다. 손에 찔리지 않도록 먼저 주의를 한번 주세요. 너무 세게 벌려버리면 나중에 또 이 옆에 움직이기가 쉽지 않으니까 조금 헐겁게 해서 이와 같이 X자 모양으로 꽂아주시고요. 자, 이번엔 짧은 막대를 준비하세요. 짧은 막대도 이와 같이 V자 모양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끼고 껴서 끝부분을 벌려줍니다. 너무 세게 벌려버리면 또 아까와 마찬가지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기가 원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요. 자, 요때 설명을 하실 때에는 잘 봐주시면 하나는 윗부분에 하나는 아랫부분에 있으니까 연결을 하실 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줍니다. 자, 이와 같이 윗부분은 윗부분에, 아랫부분은 아랫부분에 올 수 있도록 위치하고 할핀을 꽂아주세요. 꽂고, 꽂고, 꽂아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할핀을 꽂고 꽂은 상태로 돌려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되겠지요. 자, 이렇게 만들어준 후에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서 실험 재료에 들어있는 집게 부분에 지금 보시면은 이 뾰족한 부분이 이와 같은 모양으로 될 수 있게끔 놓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붙여줄 거라고 친구들한테 알려준 다음에, 자, 한쪽에는 위에, 한쪽에는 지금 이 부분은 여기 아래쪽으로 붙을, 윗부분에 붙을 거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모양을 맞춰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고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움직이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네요. 자, 양면 테이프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조금 아이들한테 이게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글루건을 초에 녹여줍니다. 자, 글루건을 충분히 녹여서 충분히 녹여서 할핀 위에 묻혀주는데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글루건이 우드락 부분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고 할핀 머리 위에만 묻힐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다음에는 주사기를 붙여주시는데요. 주사기의 방향이 지금 입구의 방향이 음, 요렇게 지금 집게손과 반대 방향으로 모양을 붙여주세요. 한쪽은 피스톤, 한쪽은 주사기의 몸체 부분에 잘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간격을 조절해서 붙여줍니다. 자, 이와 같이 시간을 두면 집게손이 할핀 부분에 피스톤과 몸체 부분이 붙을 수 있도록 모양을 미리 설명을 해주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이 다음에는 종이컵에 물을 반 정도 담습니다. 그리고 호스와 주사기를 연결하고 넣었다 뺐다를 반복하면서 피스톤을 잡아당겼다가 밀었다가를 반복하면서 주사기와 호스 안에 공기 없이 물만 가득 찰 수 있도록을 반복합니다. 한 두세 번 정도 반복을 하면 호스와 주사기 안에 이렇게 물이 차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기에 연결한 호스와 지금 집게손이 붙어있는 주사기 끝부분을 이렇게 끼워서 설명해 주세요. 끼워줍니다. 원래는 유압의 이용이면 기름을 이용해야 되는 게 맞는데 친구들한테도 설명을 해주세요. 기름 부분이면 요 지금 요 부분 주사기가 자꾸 빠지고 미끄러워서 빠지는 부분이 있어서 실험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원래는 유압기기라는 건 기름, 기름, 그, 이제 기, 기계에 들어가는 기름이 사용되지만 지금 실험에서는 기름을 사용할 수가 없어서 지금 물을 대신에 사용했다는 것을 친구들한테 먼저 이제 인지를 시켜주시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넣었을 때, 자, 피스톤을 밀어볼까요? 밀면 반대편으로 물이 이동하면서 자, 집게손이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반대편에서 잡아당기면 이렇게 수압에 의해서 피스톤이 당겨지고 오므라지고 하는 거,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움직이죠? 자, 그리고 판을 준비하세요. 판에 이와 같은 모형으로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주사기를 고정해 주세요. 뒷부분에 움직이지 않게끔 길게 뜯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모양 만들어주시고 호스 부분도 한 번쯤 다시 이렇게 고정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끔 튼튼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다시 한번 움직여 볼까요? 움직이면 집게손이 움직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별지를 붙이고 꾸며주도록 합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부분에 들 수 있도록 대어주고 모양을 열어보면 이와 같이 이 판이 지금 저는 이제 이렇게 가로로 붙였지만 세로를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별지를 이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면서 로봇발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누기 해주세요.